플레이. 어, 적극적. 어, nice. 자, 화이트 마지막 쿼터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아, good. 아빠 good. 일 번님. Good. 아, 육 번님 good. Nice kick. Good. Good. 아, 좀 세다, 좀 세다. 육 번님, 육 번님 괜찮으세요? 자, blue. 아, good. 바짝바짝 끝까지 끝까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끝까지. 아, good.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Good. 집중, 집중. 마지막입니다. 아, good. 아, 까비, 까비. 자, blue ball. 같이 뛰어주세요. 같이, 같이. 같이 도와주세요. 아, nice 골. 이 번님, nice, nice. Nice 마무리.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소리가 뭐 부러진 소리가 나는데?
자, 화이트 코너. Good! Good! 아, nice! Nice, nice! 아, 일 번님, nice 마무리, nice 마무리. 일 번 nice 골, nice 골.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자, 화이팅!
어, 팬더 못 해가지고.
자, good, good. 아, good! Good. Good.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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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good. 아, 이번님 good, good. 끝까지. Nice kick. 자, 이 번님. 화이트, 화이트. 집중, 집중. 집중. Good. Good. 아, nice kick, nice kick. 코너, 화이트 코너 할게요. 화이트 코너, 화이트 코너. 코너킥, 네. 아무 데나 상관없어요. 이쪽에서 하셔도 돼요. 자, 플레이. 아, nice. 아, good. 아, 육 번님 좋았는데요. Good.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Good. 자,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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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화이트 코너, 화이트 코너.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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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아, nice 골. 육 번님 nice 마무리, nice 마무리. Blue ball로 하겠습니다. Blue ball로. Blue ball로 하겠습니다. 화이트 팀 마지막 쿼터에 몸이 풀립니다. 아, good. 아, nice keep. Good.
아, 까비. 키퍼 한 번만 바꿔 갈게요. 키퍼 한 번만. 다음번 들어와서 키퍼 한 번만 바꿔 가겠습니다. 자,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까비, 까비, 까비. 키퍼 한 번만 바꿔 가겠습니다. 화이트팀 키퍼 한 번 바꿔 가겠습니다. 자, 플레이. 아, 까비.
뒤에 다시 다시 뒤에 뒤에 뒤에.
어, 왜 이렇게 빨라?
Good. 아, good. 자, blue. Good.
아, 우리 살살해라.
Good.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nice 골. 육 번님 nice 마무리, nice 마무리. 자, 얼마 안 남았어요. 다시 동점입니다. 다시 동점. Good. 자, 화이트. 자, last 일 분, last 일 분. 이 대이 동점입니다. Last 일 분.
우리 중에 여기서 같이 하는 사람 중에 유일하게 형님한 분. 그러니까 나이 많은 우리보다.
민호 또 부산에 또 계속 오래 가고 있어. 민호 내가 봤을 때 축구 축구 못 해. 진짜로. 근데 거기 노만은 나가는 거 아니야? 노, 노만은 나가는 것 같은데?
Good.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역전할 수 있는 찬스였습니다. 까비, 까비.
발로 발로.
Good. 자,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얼마나 걸려?
자, 이 대 이 동점. 마지막 일 분. 자, blue. 어, good, good. Blue. 자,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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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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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한 번만 더. Good. Good. 아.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한 번만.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